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날 윤희근 경찰청장은 윤석열 김건희의 독촉을 받고
음.
네.
말레이시아를 방문했다라고 합니다. 여기서 저 후세인 말레이시아 경찰청장과 마약 단속 관련 양국 간 협의체 마련을 한다면서 뭔가 발표를 했었는데 외관상으로 보기에는 한국과 말레이시아 간 마약 단속 관련 협의체를 마련하는 행사처럼 보였는데
음.
예.
저 당일날 말레이시아 마약 유통 조직 마이클은 필로폰 백 킬로그램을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선적을 하고 있었고 이 마약은 대한민국 세관을 무사 통과하도록 예정되어 있었던 겁니다. 마약 단속을 위한 국제 협의체를 구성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대국민 사기극을 펼친 겁니다.
예. 아.
그 이면은 대량의 말레이시아 마약을 본격적으로 들여오려는 위장술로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.
네.
그 위장술을 실현하기 위해 공증을 해줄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. 그 사람이 바로 대한민국 치안을 책임지는 경찰청장.
경찰청장 윤희근.
네.
그러니까 저들이
생각이 됩니다.
네.
왜 마약 수사에 뭐 정권의 명운을 걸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기존의 마약 조직들을 일거에 소탕을 하는 거야.
네.
그러면 이제 마약 소비는 있을 것이고
네.
네.
시장은 백지 상태가 됐고 다,
아.
독점.
다 먹으려고, 다
독점을 위해서.
그렇죠.
먹으려고.